자, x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 파이보다 작다 해서 이 사인 제곱 x 플러스 삼 코사인 x는 영의 해는 알파 베타이다. 이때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은 이라고 얘기를 했어. 자, 사인과 코사인이 포함이 돼 있어. 그러면 돼 하나가 제곱이 있네. 자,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게 두 개를 하나로 사인과 코사인을 통일을 해야 되잖아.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게 뭐더라? 자, 사인 제곱 x 플러스 코사인 제곱 x는 일이다를 이용을 해서 현재 사인 제곱 x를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로 바꾸는 거지. 그래서 이 사인 제곱 x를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로 바꾸면 플러스 삼 코사인 x는 영. 자, 그럼 얘를 전개하면 사인이 코사인으로 다 바뀌죠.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삼 코사인 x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바뀌죠. 자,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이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삼 코사인 x 마이너스 이는 영으로 바꾸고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 코사인 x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코사인 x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나오지. 자, 그럼 여기에서 코사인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는 코사인 x는 이인데, 자, 기본적으로 코사인 x는 영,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의 값이니까 이가 나올 수 없잖아. 그러면 코사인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란 말이다. 그쵸? 자, 그런데 지금 코사인 x가, 아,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 파이보다 작잖아. 그럼 딱 한 주기 내에서네, 그지? 한 주기 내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래. 자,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. 자, 그러면 원래 이분의 일이면 어, 코사인 x가 이분의 일이면 몇 분의 몇이야? 삼분의 파이죠? 자, 요게 딱 삼분의 파이야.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삼분의 파이니까 이 지점이 지금 이분의 파이, 아, 파이다, 그죠? 그럼 얘는 얼마가 되겠어? 자, 요 지점이 되는 부분은, 요 지점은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니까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지. 자, 그럼 얘는 그럼 얼마가 되겠어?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니까 삼분의 사 파이가 되겠지. 즉, 문제가 해는 그럼 얘가 뭐 알파, 얘가 뭐가 되겠어? 베타가 되겠네. 그지? 자, 그러면 알파가 삼분의 이 파이, 베타, 아, 베타가 삼분의 사 파이가 될 거 아니야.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삼분의 이 파이 플러스 삼분의 사 파이단 말이야. 자, 이걸 잘 못하는 거 아니야, 혹시? 응. 얘가 삼분의 파이라고. 그럼 여기가 삼분의 파, 파이, 얘가 딱 파이니까 요만큼이 삼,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, 요만큼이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. 그래서 삼분의 이 파이와 삼분의 사 파이. 자, 따라서 사인 얘가 얼마? 삼분의 육 파이, 이 파이잖아. 그지? 그럼 사인 이 파이는, 자, 사인 이 파이는, 자, 빨리 안 되나? 사인 이 파이는 뭐야? 이거잖아. 얼마? 영이죠. 그래서 영. 답은 영.